오늘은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 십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당신에게 최고의 선물은 무엇입니까? 당신에게 최고의 선물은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선포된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 손손들에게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과 성부 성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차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 지금까지 받은 선물 중에 어떤 선물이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까? 또 여러분 뇌리에 기억되는 그런 선물은 무엇이었습니까? 딱 떠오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없는 것 같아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어마어마한 선물을 주실 것이고, 또는 이미 받은 분들에게는 어마어마한 선물이 무엇인가를 각인시켜 주실 것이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그 선물이 무엇일까? 여러분의 생애에 가장 귀한 선물, 어마어마한 선물이 무엇일까? 그것은 여러분 방금 읽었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이 올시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암송해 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집에 가셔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옆에 흰 백지 공란에다가 내 생애 최고의 선물이라고 써놓으시면 됩니다. 내 생애 최고의 선물. 그게 뭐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내 생애 최고의 선물, 그것이 무엇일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아멘이십니까? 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영어 성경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제일 앞에 무엇을 시작하면 for, for라고 시작이 됩니다. For. 왜냐하면 이렇게 시작이 되지요. 근데 그 앞절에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라. 이것 때문이라는 거예요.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복된 소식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기쁜 소식, 복음이지요. 메리 크리스마스. 자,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이 아빠 메리 크리스마스가 뭐예요? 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냥 아, 메리 크리스마스야 하시겠습니까? 메리 즐거움, 기쁨, 영어로 메리, 기쁨, 즐거움. 아, 기쁨, 즐거움. 크리스, 그리스도, 즐거운 그리스도. 뒤에 마스, 즉 크리스마스 뒤에 Mass, Mass는 엠 에이 에스 에스 예배입니다. 예배. 그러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그리스도를 예배한다. 왜 즐거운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왜 나에게 기쁨인가? 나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그 영원한 생명. 그렇기 때문에 즐겁다는 거예요. 그게 복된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우리에게 왜 그토록 중요한 말씀일까? 우리 영원한 운명이 결정되는 법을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님의 가족이 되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영생의 법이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왜 교회가 존재하는지에 대한 설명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산본양문교회가 왜 존재하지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가르쳐 주기 위해서 교회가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영원한 생명의 길로 안내하기 위해서 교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여러 가지 봉사를 하지만은 그 봉사에 있어서 목적은, 결국 목적은 무엇인가? 잃어버린 영혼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산본양문교회 존재의 목적이 뭐예요? 영생을 얻게 하기 위해서, 예수를 소개해가지고 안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해서 이 교회는 존재합니다. 교회의 주인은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 성장하느냐? 그것보다도 교회에서 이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것과, 여러분들이 교회의 사명은 잃어버린 영혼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데, 즉 영생의 선물을 받게 하는 데에 목적이 있습니다. 이게 분명하면 그 교회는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삼게 되면. 아, 저도 목회를 하면서 불안할 때도 있고요, 부족함 때문에 때로는 어려울 때도 힘들 때도 있어요. 그러나 지난 이십구 년 동안 나에게서 분명한 확신은 뭐냐면 산본양문교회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 여호와 하나님은 이 시대에 부족하지만 나를 들어 사용하시고 끝까지 책임지실 것이다. 그리고 내가 존재하는 목적과 이 산본양문교회 존재하는 목적은 잃어버린 영혼을 주께로 인도하기 위하기 위함이기 때문에 그 목적이 분명하다면, 그 사명이 분명하다면 이 교회는 성장하게 돼 있고, 그걸 분명히 안다면 하나님 이 종을 사용하실 것이다. 그 안에서 확신 속에서 내가 자유함을 누리는 겁니다.
자유함. 근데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몸이 아플 수도 있고 사업이 어려울 수도 있고 여러분 자녀 문제로 또 의기소침할 수도 있지만은 여러분들에게 분명한 것은 뭐냐면 내가 존재하는 목적은 무엇인가? 우리 가정이 존재하는 목적은 무엇인가? 우리 자녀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 영원한 생명의 복은 이미 주셨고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거룩한 영향력을 미쳐서, 물론 완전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많은 사람들을 인도하게 하기 위함이라 그 확신만 있다면 여러분의 자유가 있고, 그 확신만 있다면 지금 사업이 어려운 것 같아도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아멘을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왜? 아멘대로 되니까. 믿음대로 됩니다. 믿음대로. 믿음대로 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복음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복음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저와 여러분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여러분, 아내가 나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생각이 있다면, 남편이 나를 정말 사랑한다고 하는 생각이 있다면 행복하는 거 아니에요? 자녀가 내 부모가 나를 너무 사랑한다 하게 되면 그 자녀에게 자유함이고 행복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나를 사랑한다, 그 행복이죠. 자유함이에요. 그게 여러분들의 복된 소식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얼마나 깊은가. 여러분의 상처가 아무리 깊어도, 여러분이 아무리 아픔이 있어도 그 깊음보다, 여러분 상처의 깊음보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은 더 깊고 더 깊고 저 뼛속까지 깊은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가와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 또한 여러분, 나의 삶의 장애물이 아무리 높아도, 문제 어려움이 아무리 높아도 하나님의 사랑은 그보다 더 높다는 사실입니다. 아멘이십니까? 그게 복된 소식이에요. 그 어떤 상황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열정적인 사랑을 막을 수가 없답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어느 누구도 막을 수가 없어요.
세상, 세상이 뒤집, 뒤집혀져 가는 것 같아도 여러분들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너무 놀라운 것입니다. 아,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앞으로 계속 바이러스는 더해져 간다고 그러죠. 저는 한 이삼십 년 전에 한 의학자가 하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 얘기를 들었어요. 목사님, 갈수록이요, 감기, 감기로 죽습니다. 한마디로 바이러스 죽는다. 그 얘기를 했어요. 그때는 잘 이해가 안 갔거든요. 갈수록 바이러스, 사스, 에볼라, 코로나십구, 오미크론, 갈수록 더 심해지는 거예요. 이게 마지막 때 현상이에요. 예. 요즘에는 정말 신앙을 별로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만은 이게 마지막 때 현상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은 그 시대 시대에 쓸 사람을 두신답니다. 남겨두신다니까요. 봐보세요. 사사시대에 사사들이 각각 자기 속에는 옳은 대로 행하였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마저도, 아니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마저도 각각 자기 속에는 옳은 대로 행하였다니까요. 여러분들 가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라고요? 아, 그리스도인들도 왜 저렇게 타락했느냐고? 아니 심지어 목사도 이런 말을 가끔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맞아요. 사사시대 다 그랬다니까? 탓할 거 없어요? 그 속에 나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신다니까? 사사기 다음에 룻기 아닙니까? 룻은 누구지요? 이방 사람이요. 누구죠? 여인이에요. 하나님의 구원의 드라마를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예수를 오시게 해가지고 예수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드라마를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 생각지도 못했던 이방 사람, 생각지도 못했던 여인을 통해 당신 뜻을 이루어 나가셨다고요. 그러니까 세상 요지경 속에서도 하나님은 들어 쓰시는 사람이 있으니까 여러분 누구 탓하지 말고 하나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모두가 다 내게 별로 자신감이 없으신 것 같은데 아멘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마지막 때 내가 믿음을 보겠느냐? 그러나 여기에 믿음의 사람이 있구나. 내가 너를 들어 사용하기를 원한다. 그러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성탄절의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런데요, 그 열정적인 하나님의 사랑은 아무도 막을 수가 없다고요. 그 열정적인 사랑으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면서 큰 상자, 선물 상자를 주었는데요. 그 선물 상자 표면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 써져 있어요. 그 선물이 어떤 선물이요? 예수 그리스도. 그, 그 상자 뚜껑을 열어봤더니 아, 또 상자가 세 개가 있네. 세 개가. 그래서 하나를 보니까 그 상자 표면에 뭐라고 써졌냐면 과거라고 써져 있어요. 뭐지? 하고 열어봤어요. 그랬더니 너의 죄, 과거의 너의 죄가 용서받았다 써져 있어요. 그게 선물이에요.
왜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보실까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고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와, 큰 상자에, 어마어마한 놀라운 큰 상자에 예수 그대로 써져 있고, 그 뚜껑을 열어보니까 안에 세 상자가 있는데 하나에는 과거가 써져 있다. 그 뚜껑을 열어보니까 너의 죄가 용서받았느니라. 와, 그 생명이 있는 거죠. 죄의 삯은 사망인데, 로마서 육 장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래서 여러분 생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과거의 죄를 용서해가지고 여러분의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셨다. 그러니 그것처럼 선물이 어디 있겠냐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완벽하지 못한 것, 후회스러운 것, 죄책감, 이것은 여러분들의 행복을 훔쳐갑니다. 죄책감 때문에 행복할 수가 없어요. 후회스러운 일들 때문에 행복할 수가 없어요. 완벽하지 못한 것 때문에 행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들이 우울증, 우울을 유발합니다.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사람들은 죄책감을 벗기 위해서 술을 마시지요. 사람들은 죄책감을 벗기 위해서 마약을 합니다. 그리고 그 죄책감을 벗고 좀 후련하게 좀 여행을 떠나보자 해서 여행도 갑니다. 그래도 다녀오면 또 무거운 짐이지요. 삶의 그 죄책감을 덮어줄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들이, 꼭 여러분들이 아니고 여러분 부모님이, 아버님이 오늘 밤에 열 시에 여러분들이 가서 복음을 전했다고, 복음을 제시했어. 아빠 저를 따라서 해보실까요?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통해서 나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나는 내 마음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고백했다고 합시다. 그랬는데 밤 열두 시에 돌아가셨다 하면 소천, 천국 가신 겁니다. 그런데 그러고 나서 천국 가셔서 아버지가 또는 형님이, 누나가 하나님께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혼한 이유는요, 이혼한 것은요, 좀 죄책감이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이혼한 이유는요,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한마디로 죄책감에서 변명하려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 뭐라고 하는지 아시죠? 무슨 이혼? 왜? 왜 그러죠? 하나님, 무슨 이혼인데? 왜? 아까 두 시간 전에 용서하셨거든.
그래서 하나님이 몰라. 무슨 이혼? 용서하셨다 이 말이에요. 또 천국에 갔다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정직해지, 정직하지 못했던 것은요 하면서 변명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무슨 부정직? 왜? 용서하셨기 때문에. 우리하고는 틀려요. 우리는 누군가를 이해하고 용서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잔상이 남아있어 머리에. 나중에 보면요 뭐가 좀 끄림칙한 게 있다고. 용서했다고 하는데도 실제적으로 안 되는 거야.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아, 솔직하게 표현하자고. 안 그런 것 같아요. 마음에 뭐가 남아있어. 그런데 우리 하나님 용서는 우리가 용서하는 차원하고 다르다니까요. 무슨 이혼, 무슨 부정직, 완전히 잊으시 하나님이요. 그게 진짜 용서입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거죠. 그거야말로 멋진 선물이죠. 와, 깨끗이 제하셨다. 얼마나 멋진 선물입니까? 그런데 이것만이 선물이 아니고 또 하나의 상자가, 상자가 있었는데 그 선물 상자에는 뭐라고 써져 있느니까 현재라고 써져 있네. 현재. 요즘 우리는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경제 때문이지요. 바이러스 때문입니다. 관계에서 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입니다. 무슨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그런데요, 기쁜 소식이 있어요. 이천여 년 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의 현재의 문제들을 관리할 힘을 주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현재라고 하는 상자를 딱 뚜껑을 열어보니까 너의 현재의 문제를 관리할 힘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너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너에게 주었다라고 쓰여 있네. 야, 이것처럼 귀한 선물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의 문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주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네 마음속에 있다. 그래 내 마음속에 찾아오신 예수님이야말로 얼마나 큰 선물이냐는 거예요. 예? 그럼 우리 용기 백배하며 살아야 됩니다. 아, 저는 항상 때로는 힘들 때가 있다니까요. 어려울 때도 있고. 그러지만 바로 내가 힘을 얻고 용기를 얻는 이유는 내 안에 예수님 계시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도 주셨지. 능력도 주셨지. 지금 상황으로는 이해되지 못한 부분도 있다고 캄캄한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 뭐라 하면, 정 목사야, 내가 있지 않니? 네 안에 나 있잖아. 네 안에 나 있잖아. 내가 너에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을 주었다니까? 이것처럼 큰 선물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이 복된 소식이 아니고 뭐예요? 이게 기쁜 소식이에요. 이게 복음이에요. 복음, 복음. 우리가 말로만 복음, 복음 하는 게 아니라 이것이 여러분의 복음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에. 그런데 그 선물 상자 안에 과거, 현재 상자가 있었고 또 하나의 시제 상자는 뭘까요?
예, 미래, 네, 미래. 와, 미래라고 하는 상자가 딱 써져 있네요. 그래서 뚜껑을 딱 열어보았어요. 그랬더니 너의 미래 영원한 천국이 있다 쓰여져 있어요. 자, 우리 특히 연세 드신 분들 집에 가면 약상자가 <laughs> 많지요. 다 약상자가 식탁에 놓여, 나이가 오십 중반만 넘으면 다 약상자가 있어요. 약상자가. 그런데 누가 동서가 아들이 딸이 좋은 약이라고 사, 사가지고 와봐요. 얼마나 좋은지. 예, 좀 더 오래 살아보려고, 건강하게 좀 더 살아보려고. 그런데 영생을 책임져 버렸다니까. 영원한 생명 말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자, 여러분 미래, 하나님이 능력 주신 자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능력이 하나님 아니요? 여러분 모든 걸 할 수 있다. 미래. 미래의 희망이 있습니까, 여러분? 미래의 꿈이 있습니까? 여러분 자녀에 대한 미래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까? 미래에 희망이 없는 것처럼 억울한 사람은 없습니다. 미래에 희망이 없는 것처럼 불쌍한 사람은 없습니다. 여러분 미래의 희망을 가져야 됩니다. 나이가 칠십이 되고 팔십, 구십이 되어도 미래의 희망이 있어야 됩니다. 미래의 희망. 희망처럼 아름다운 게 어디 있어요? 근데 하나님 여러분이 미래의 희망을 주셨다니까요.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함께 읽어보실까요? 시작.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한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아멘. 누구나 다 죽음에 대한 공포가 있습니다. 죽음이라고 하는 필연적인 사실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한 번 죽는 사람에게 정하시는 것이라고 하는데, 예수님이 왜 오셨느냐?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님, 독생자 예수가 왜 선물로 와 계시느냐? 여러분들에게 그 자유를 주기 위한 겁니다. 죽음의 고로부터 자유를 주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저는 종종 이런 기도를 합니다. 제가 임종을 많이 맞이해 보았지만 임종시에 고 이대 총장 김활란 박사처럼 임종을 맞이한 사람을 제가 못 봤어요. 거의.
한 두 분만 봤네, 두 분만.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기도를 해요. 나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우리 장로님도 그렇고 권사님도 그렇고 임종시에 그 김말랑 마사처럼 애들 불러 모아놓고 이제 말할 수 있을 때 말할 수 있을 때 불러놓고 너희들에게 정말 중요한 내가 유언을 좀 남기겠다. 하나님 잘 믿어야 된다. 세상이 완전히 뒤집혀도 예배 생활, 기도 생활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된다. 또 주의 종의 말에 순종해야 된다. 왜? 하나님 시대 시대마다 메신저를 세우셔서 당신의 뜻을 전하기 때문에. 또 너의 지금 나의 재산에 남은 재산의 절반은 너희들이 알아서 하고 절반은 하나님께 드려라. 이게 나의 기도 제목이에요. 저도 이미 내 딸들에게 얘기를 했어요. 내가 나중에 아빠 엄마가 좀 쓰고 좀 남은 것이 있다면 너희들이 정말 생활이 어려우면 절반을 쓰되 그렇지 않으면 다 하나님께 드리고 교회에 내놓고 해라고 이미 다 얘기를 해놓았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영원한 미래가 있어요. 보장된 미래가 있습니다. 믿음대로 됩니다. 믿음대로. 정말 믿음대로 됩니다. 제가 장례식을 참 좋아하는 이유는 장례식에 내가 필히 꼭 한 번은 가요. 어떤 큰 교회는 안 가잖아. 다 부목사님들이 하지. 근데 제가 앞으로 아무리 교회가 커가, 커가더라도 꼭 한 번은 내가 적어도 한 번은 가서 예배를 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가족 가운데 안 믿는 사람이 있고 교회를 다녀도 확신이 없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복음의 메시지를 전해야 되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미래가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인자가 온 것은, 예수님이 오신 것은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요로움을 얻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고 이 땅 안에서 믿음 안에 있다면 여러분 희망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자녀 손손들에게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만큼 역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걸 전하기 위한 거죠. 그게 복음이에요. 그게 복된 소식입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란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여 드리는 예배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독생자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누리며 화답하는 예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큰 상자를 나에게 탁 안겨주었는데 그 상자에 예수 그리스도 그런 구원자로 쓰여 있고, 그 상자의 뚜껑을 열어보니까 세 개가 있었는데 하나는 시대적으로 과거, 현재, 미래. 과거라고 하는 상자를 열어보니까 너의 죄가 용서받았다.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인데 영원한 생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 현재의 상자를 열어보았더니 지금 모든 문제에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너에게 주어져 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미래라고 하는 상자를 열어보니까 너 미래의 희망이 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이 있다. 그게 딱 들어있어요. 이것처럼 여러분에게 귀한 어마어마한 선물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 된 것을 감사하시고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또한 성탄절을 맞이하여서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이요 큰 기쁨으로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